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간 종로사랑 3월호 소식을 전해드릴 주민 리포터 위미성입니다. 새학기를 맞아 코로나19 소식에 더 귀 기울이는 분 많으실 텐데요. 오늘 월간 종로사랑 첫 번째 소식으로 오미크론 확산에 따라 달라진 의료 및 방역체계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 종로의 다양한 마을교육 공동체 사업에 함께할 분들을 찾는다는 내용을 전해드리고요. 세 번째, 종로구 공식 블로그 종로통에서 컬러링 이벤트를 연다는 소식을, 끝으로 조선시대 한지를 만들었던 관서인 조지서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종로의 3월 소식 전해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오미크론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면서 정부는 의료 및 방역체계를 대대적으로 수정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그동안 다중이용시설에 들어갈 때 사용했던 QR코드와 안심콜, 수기 명부 등은 지난 2월 19일부터 운영하지 않기로 했죠. 그리고 역학조사와 격리 방식이 더 간단해져 확진자가 직접 자신의 동선을 입력하고 동거 가족 중 2차 접종 후 14일이 지난 분은 격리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확진자와 접촉자의 기준도 완화돼 격리 기간은 예방접종과 관계없이 7일, 접촉자 중에서는 미접종 동거인이나 감염 취약시설 밀접 접촉자만 격리하도록 했습니다. 이제 PCR 검사는 우선순위 검사 대상만 받으실 수 있고 그 외에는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해 신속 항원 검사를 먼저 받게 되는데요. 종로구에서는 세란병원과 종로연세 이비인후과에서 호흡기 전담 클리닉을 운영하며 발열 및 호흡기 증상 환자를 치료하고 있으니 꼭 메모해 두셨다가 증상이 있으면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확진자는 일반 관리군과 60세 이상 등 집중 관리군으로 나눠 더 세밀하게 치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종로TV의 재난지원금 안내에 대한 영상도 올라와 있으니 한번 살펴보시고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은 꼭 받으세요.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종로구에서는 다양한 마을 교육 공동체 사업을 통해 아이들을 행복하게 키우는데 앞장설 분을 찾습니다.
첫 번째 사업은 종로 마을 학교로 마을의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돌봄 및 방과 후 프로그램이고요. 독서 토론 동아리는 어린이와 청소년의 독서 토론 문화를 만드는 사업입니다. 또한 학부모 단체나 동아리의 역량을 높이고 학부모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을 지원하는 사업도 준비하고 있고요. 청소년들이 직접 기획, 실행하는 다양한 분야의 프로젝트도 계획하고 있답니다. 아이들과 학부모를 위해 이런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모임이나 기관, 단체 등에서는 사업별 신청기관과 자격 등을 확인하신 후 지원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종로혁신 교육지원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쓱쓱 싹싹 컬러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제가 어릴 때는 색칠 공부라고도 불렀는데요. 종로구 공식 블로그 종로통에서 컬러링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먼저 종로통에 들어가서 3월호와 4월호 달력 도안을 다운받으세요. 그리고 도안을 인쇄한 후 색을 칠해 나만의 멋진 달력을 만들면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사진을 찍어 네이버 폼으로 제출하면 끝! 우수한 두 작품을 만든 분께는 특별한 선물을 드립니다. 이거 나를 위한 이벤트인데? 하시는 분은 3월 13일까지 꼭 접수해주세요. 참! 개인 SNS에 작품과 함께 샵 컬러링 종로통, 샵 종로통 월간 달력 색칠 공부를 포함해서 올리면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이번 월간 종로사랑에서는 조선시대의 한지를 직접 만들고 관리하던 관서인 조지서에 대한 내용을 기획특집으로 다뤘습니다. 종로구는 과거에 최고급 한지를 만들던 조지서 터가 있는 곳입니다. 이에 따라 종로는 한지의 우수성을 알리고 한지 문화를 발전시키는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조례를 만들어 한지 문화 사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직원에게 발급하는 임용장을 전통 한지로 제작하며 최근에는 관내 한옥시설에 도배된 종이를 전통 한지로 바꾸는 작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지를 유네스코 인류 무형 문화유산에 등재하기 위해 등재 추진단에 참여하고 오는 3월 24일에는 이와 관련된 학술 포럼과 전시회도 열 예정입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전통한지가 유네스코 인류 무형 문화유산에 오를 수 있도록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릴게요.
나만의 텃밭을 일구는 소망을 가진 분들 주목하세요. 여러분을 도시농부로 만들어 드릴게요. 종로구는 구민을 대상으로 무려 1,500개의 상자 텃밭과 흙, 모종을 세트당 8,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보내드립니다. 도시농업에 대한 이론 및 실습 교육도 함께 진행하는데요. 신청 기간은 3월 7일부터 11일까지이며 서울 도시농부 포털에서 선착순으로 접수를 받습니다. 새봄, 도시 속 베란다 농부가 되어 나만의 텃밭을 가꾸는 즐거움을 만끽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종로구가 준비한 3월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